40번 문제 되겠습니다. 24년 3월 고1 모의고사. The mind, 정신은요, 어떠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 주관대죠. 자, be known as는 뭐뭐로 알려지다. 여기 as가 뭐냐면 그 어떤 그 이름 있죠. 명칭이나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뭐로 알려진 부분이 있어? 의식적인 부분. 그렇죠. 의식적 또는 의식적 마음. 의식적 마음도 있고 뭐 있대요? Subconscious 하면 무의식 아니고요. 이거는 잠재적 의식이죠. 무의식은 뭡니까? <clears throat> Unconscious가 무의식이에요. Subconscious는 잠재의식. 우리 sub이 뭡니까? 어떤 것의 그 아래란 말이에요. 아래. 이게 sub이잖아. Subconscious mind 뭐죠? 잠재 의식적 마음은 매우 빨라. 많은데 행동하기에 빨라. 그렇죠? 근데 doesn't deal with them. Deal with는 뭡니까? 뭐뭐를 네, 대처하지 않아. 그래서 감정을 대처하지 않죠. 이것은 뭘 대처해, 당신이? 오히려. 그렇죠. 당신 삶에 대한 당신의 반응의 기억을 해요. 반응의 기억을 처리하죠. 또 너의 어떤 기억도 여러 기억이나 인식, 인지. <clears throat> 한마디로 여러분의 삶에 대한 반응, 반응의 기억 또는 기억 또는 인식을 다룹니다. <clears throat> 자, 중요하죠. However부터는 다른 말이 나오겠다. 그러나, the conscious mind is the one that you have more control over. 이런 의식적 마음은요. The one, 부정대명사죠. 뭘입니까? 뭐. 너가 어디? 좀 더 많은 통제력 있는 거죠. 보통 control보다 명사 나오잖아. 그쵸? 이게 선행사가 얘니까 그래. 그럼 여기는 여기 이것과 대비되는 게 기억이잖아. <clears throat> 그쵸? 근데 이거는 뭐야? 어떤 거야? 네가 좀 더 통제할 수 있는 무언가를 대체하는 거죠. 아, 그러면 의식적 마음은 통제 가능한 것에 뭔가 통제가 가능한 무언가에 대처하는데 관여를 하는 거죠. 여러분은 생각한다. 여러분은 고를 수 있다. Whether to be동사 똑같아요. 여러분, whether to be동사는 여러분 알고 있는 뭐와 똑같아? Whether 조동사. 그렇죠. 이 뜻이 뭡니까? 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뭐야? 네가 carry on 뭐죠? 이거 수행하다. 하다란 말입니다. 여러분 뭐 할 거지? 결국 생각을 할지 아니면 이 또 병렬이죠. Whether to carry on, whether to, 그렇죠? Add. 감정을 그 생각에 더할지. 그렇죠? 그거를 선택할 수 있죠. 그러니까 생각만 계속 할지 아니면 그 생각에다가 감정을 넣을지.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subconscious는 감정을 deal하지 않는다 그래요. deal with 하지 않는다 그러죠. 하지만 의식은요. 감정을 추가할 수가 있다는 거죠. 감정. 뭐가? 의식은. 잠재의식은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해? That this is the part of your mind. 이것은 여러분 마음의 일부다. 근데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야? 이게 선행사죠. 수일치하는 겁니다. Let은 뭡니까?
하게.
예, 사역동사잖아요. 여러분 하여금 어떻게 해? Let you down. 아, 이건 그게 아닙니다. Sorry. 이 let you down은 실망시킨다. 아, 또 낙담시킨다는 말입니다. Let someone down. 뭐가 실망을 시킨다고 나와 있어요. 이 의식의 부분. 뭐야? 감정이 개입되는 의식의 부분. 그쵸? 실망이라는 게 뭡니까? 낙담이라는 게.
감정.
감정이죠. 감정을 개입시키는 게 뭐야? 바로 의식적 마음이라는 거죠.
Conscious.
의식적 마음은 감정을 개입시키기 때문에 실망을 느껴요. 낙담을 하는 거죠. 자주. 왜냐하면 감정 때문에 fuel이 뭡니까? 동사로 에너지를 공급하다 이 말이잖아요. 또는 뭔가에 의해서 촉발되다 이 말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뭐 때문에 you make the wrong decision. 잘못된 결정을 하는 거죠. 그렇죠? Time and time again. 반복적으로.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뭐 때문에? 감정 때문에 북받쳐. 이게 triggered, 유발되어. 그래서 ignited, 촉발되어. 그 다음에 provoked 하면, provoke가 뭐냐면 이것도 유발돼요. 뭔가 provoke가 자극하다 말이거든요. 알겠지? 감정 때문에 뭐를 그르치게 되는 거야? 판단을 그르치게 돼가지고 잘못된 판단을 계속한다는 거지. When your judgment is clouded by emotion. Cloud가 뭡니까? 흐려진 거죠. Become unclear. 여러분이 감정 때문에 흐려지는 거야. 판단이. 이것은 this put in 뭐를 해? Put in. 개입시키다. 그죠? Involve 시킨다. 뭐를요? Bias 뭐죠? 편견들 또는 prejudice라는 거죠. 편견들을 개입시켜버린 거야. 그 모든 종류의 모든 다른 종류의 부정적인 것들, 부정적인 것들을 포함시키죠. 그거를 네가 어떻게 hold you back. Hold back은 뭡니까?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거. 어? 바로 자리 잡는 거죠. 그러니까 진보하지 못하게. 진보하지 못하게. 너희가 나아가지 못하도록 너희를 붙잡고 유보시키는 그러한 부정적인 것들을 또는 이 편견들을 put in 뭐한다? 예, 개입시키고 그것을 생기게 하는 거죠. 알겠나요? 그러니까 뭐 자리 잡게 한다, put in 하면 뭐 정착시킨다, 뭐 establish 한다 이런 말이에요. Scared of spiders? 거미가 무섭나요? Scared of the dark? 어둠이 무섭나요? There are reasons for all of these fears. 이 모든 공포에 대한 이유가 있다. 그러나 그들은 originate 뭡니까? 예, 뭐뭐로부터 come from, 기원한단 말이에요. 근원한단 말이죠. 다른 말 요즘에 요거 root in이라고 다른 교과서에 표현해요. Root in. 뭐뭐에 뿌리를 두고 있다. 근간을 두고 있다.
어디에? 봐. 모든 것이 의식적. 네. 아까 말했던 감정이 기억되잖아요. 이렇게.
네.
맞죠? 자, they only become real fear. 그들은 뭐야? 진정한 실제적인 공포감이 돼. Only when 뭡니까? 뭐 할 때만?
잠재.
잠재의식이 여러분의 반응을 기록할 때만. 그렇죠? 이거 가장 어려운 파트. 바로 부정어 도치. 이것보다 어려운 건 너네 없을 거야. 선생님이 오늘 뭔가 좀 삘이 오는데 구독자가 지금 1000명 눈앞인데 이거 보고 구독자 늘어날게.
1000명이나요?
응?
1000명이나 있어요.
네.
지금 몇 명이에요?
997명.
우와.
9명 되면 눌러요.
뭐라고?
999명 되면 누를게요.
부, 조, 주. 주어가 어디 있어? They. 이렇게. 따라봐. 부조주동.
부조주동.
부, 여기까지 부입니다. 부정어, 조동사, 주어, 동사원형. 그래서 부조주동 해봐. 부조주동. 이걸 뭐라고 하죠? 부정어 도치에 의한 어순 변경. 그래서 지금 뭐가 앞에 나온 거야? Only when이 뜻이 뭐야? 오직 땡땡일 때만이란 말이잖아. 오직 뭐일 때만?
잠재의식이.
그렇죠. 잠재의식이 당신의 그런 어떠한 자극에 대한 반응들을 기록할 때만 그것들이 진정한 공포감이 되죠.
기록할. 공포감.
그래서 잠재의식이 여러분 그걸 기록 안 해버리면
안 무섭.
앞으로는 무서워지지 않겠죠. 왜 우리가 지금 어떤 특정한 자극에 대한 현재 무서워? 현재 왜 그게 무서워? 그것을
기록해.
벌써 과거에 경험을 해서 의식 속에 기록을 해봤기, 무의식 속에 기록을 해봤기 때문이죠. While controllable 뭡니까? 이런 통제 가능한 의식적 마인드가 생각을 다루는 고 감정을 다루는 반면 뭐야? Fascinating, 놀라운 무의식은 store 뭡니까?
저장한다.
저장하죠. 그러한 너의 반응들을.
반응.
그렇죠? 뭐 하면서? 진정한 공포감을 형성하면서. 분사구문이죠.
그렇죠? 이게 지금 제일 마지막이 사실 그거 같은데, 요약 문장 같처럼. 그렇죠? 이거 답인 같은데. 요거 시험 문제가 이거죠. 40번이니까 요약 문제 이거죠. 이거 정확하게 잘 했거든. 이건 더 이상 뭐 더 할 것도 없다. 내가 볼 때.